안녕하세요, 옥이보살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상반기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원숭이띠들, 어, 원숭이분들, 사 학년 이 반의 경신생, 아, 이분들 막 하던 난리잖아요. 어, 신축년의 대박의 띠 중에 하나. 뜻밖의 뜻하지 않는 곳에서 어, 나의 금고에 재산이 쌓일 수도 있는 해운이랍니다. 와, 이때까지 띠 한 중에 제일 좋은 것 같네. 어, 기간지러. 어, 누가 막 돈이 막 쌓이니까 막 얘기하는가 봐. 사업자, 영업자, 부모에게나 형제에게나 내 협력체에서 지인이나 기인의 도움을 받아서 서서히 재물, 금전이 풀린더랍니다. 그러면 나의 협력자도 생길 수도 있답니다. 도와주는 사람, 뭐 부모든 어쨌든 내 협력자잖아요. 그죠? 그리고 어, 이 운기를 발판을 해서 문서, 운도 이래 사업장이나 이래 새로운 개혁, 개혁으로 이동 변동을 하장, 하는 것도 보입니다. 너무 과한 욕심은 안 되겠죠. 내가 무리하면 혼난다 했잖아요. 그죠? 하지만 힘들다고 힘들다고 한들 안 할 거는 안 하고 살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때로는 이동을 좀 안 해야 되는데 뭐 이동할 때도 있듯이 자제가 잘 안 되잖아요. 그죠? 어, 내 판단대로 내 주관대로 가야 되니 잘 판단을 하셔서 움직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직장, 직장에 위에 신임을 받으며 승진운도 있답니다. 그리고 취업자는 취업도 도모할 수도 있습니다. 어, 취업도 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내가 하는 일에서 내가 빛이 날 수 있고 나를 인정을 하다 보니 내가 발복도 할 수 있습니다. 조심해야 될 것은 남과 다투어 송사를, 그러니까 송사를 하는 말은 남과 시비 구설에 시비 끝에 관재도 빈다는 말입니다. 요런 것만 좀 조심하시고요. 그 술 한 잔에 시비도 붙을 수도 있어요. 요런 것도 좀 조심하시고요. 내가 이 좋은 운을 발판을 삼아서 내가 움직이다 보니 빚도 통할 수도 있고 내가 내 집 마련도 할 수 있습니다. 어, 얼마나 좋겠습니까? 내가 목돈이 들어오면 이 목돈을 갖고 어, 빚도 갖고 내 집도 사고 남는 돈이 있다면은 어, 땅을 사세요. 땅을. 땅을 사시는 게 더 좋습니다. 왜? 올해는 신축년이니까. 그리고 내가 무한무한하게 나도 이런 힘이 있었나 할 정도로 내가 급상승하듯이 일어설 수도 있는 해운이 신축년이라 하십니다. 재물도 있고 권세도 있고 이득도 있으니까 너무 좋겠죠. 어야도 이 기회를 좀 잘 해서 움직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가정에는 음, 금전이 들어오고 어, 내가 이러다 보니 웃음꽃이 피겠죠. 어쨌든 입에 귀에 걸리겠습니다. 그리고 건강을 체크를 잘 했으면 싶습니다. 내가 과로를 하다 보면 쓰러질 수도 있고, 내가 또 피곤하다 보면 쓰러질 수도 있고, 뭐 이거나 그거나 일 더하기 일이네요 말은. 어쨌든 너무 과로하시는 게 많이 보니까 어, 몸도 좀 챙겨가면서 하시는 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어쨌든 뭐 사고수는 내가 떨어질 수도 있으니 남매수가 있으니 어쨌든 이런 것만 조심하시면 괜찮겠습니다. 오십네 살의 무신생, 하늘에서 돈복이 내리는 해운이랍니다. 와, 오 학년 사반에 어, 오늘 무신생분들 완전히 신축년에 뽕 잡았다, 뽕 잡았어. 뜻밖의 횡재수에 금팔찌, 뭐 은팔찌, 뭐 코걸이, 귀걸이 오늘 다 하겠습니다. 금전의 재물이 어? 복이 막 내리, 내린답니다. 와, 이때까지 힘들었는 거 한 방에 해소를 하겠습니다. 내가 바빠져서 돈을 많이 벌든, 내가 알바끼를 해서 금전이 오르든, 어, 이율이 오르든, 올해는 사업자, 영업자는 어, 빨리 받아, 운빨을 받아서 발길 닿는 곳마다, 손길 닿는 곳마다 복이겠습니다. 이문도 있겠습니다. 제대로 운빨 잡았습니다. 빚도 갚을 수 있, 있답니다. 어, 변화도 들어와 있으니 변동 음, 하셔도 됩니다. 문서 팔고 잡아도 됩니다. 새로운 창업을 준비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다 오늘 이미 부동산에 아까 그랬죠. 내가 알받고 어, 재미도 본다고 설설이 이문도 있으니 돈도 마치겠습니다. 일 더하기 일은 뭐죠? 플러스라 했고 삼 더하기 삼. 한, 이분들 금망증도 있는가 봐. 금망증 좀 잘 챙기세요. 삼 더하기 삼은 육. 오케이 라는 말입니다. 빙고. 회사 직장에는 내 노력 끝으로 인정을 받으며 명예가 있으며 승진에도 급봉이 올라간답니다. 아이고 좋아라. 삼 더하기 삼은 빙고. 아이고 오케이. 출장이나 이직도 있으며 어, 이래저래 재물이 좋을 때 그래도 우리가 너무 욕심내면 안 돼. 혼나. 조심해야 돼. 강한 욕심 부리지 마요. 그렇다고 무리하게 이, 이런 것 갖고 막 주식 사고 하면 절대 나 안 돼. 주식도 요, 요 개미 똥구멍만큼 사고 땅에다 돈을 묻어야 돼. 땅은 발이 안 달려서 도망가지도 못하고 도깨비도 이렇게 훔쳐가지도 못한다 하잖아요. 그래서 땅에 알바가야 돼. 자식의 경사 소리도 있답니다. 아이고, 어, 인자 자식의 경사 소리도 있답니다. 어쨌든 이래 저래 운빨 받아주고 이래 저래 운도 있고 뭐 빚도 갖고 땅도 사고 뭐 집도 마련한다니 얼마 좋겠습니까? 어쨌든 이 운을 좀 잘 좀 잡아서 잘 활용을 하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그렇다고 사람마다 다 또, 또 틀리겠지만은 터를 옮기시거나 손을 대실 때, 어, 또 우리가 또 이래 우리가 변동도 할 수 있고 화장을 하다 보면 손을 댈 수가 있잖아요. 그 대실 일이 있으시면 좋은 달 좋은 일을 뽑아서 이래 날을 잡아서 손을 대시고요. 그리고 또 대시기 전에 또 비방을 좀 하심, 하셔가지고 움직이시는 것도 별탈 없습니다. 어쨌든 서쪽 남쪽은 대장군하고 어, 삼살 바위가 있으니 어쨌든 그것만 피하시면 되고요. 운전 조심하시고요. 인간 조심하시고요. 내가 일을 옮기면 당연히 똥파리들이 이걸 이걸 하여 것입니다. 어쨌든 인간 조심하시고요. 어, 그것만 잘 참조하시면 됩니다. 육십다섯 살의 병신생 육 학년 오 반이죠. 이분들 안 아픈 데 없다. 멀쩡한 데 있는 게 아니다. 저, 저기 종합병원입니다. 어쨌든 요 하나 고치고 나면 요 하나가 아프고, 요거 하나 해결되면 요거 아프고 그래요. 이제 자식들의 효도를 받을 수 있는 해운이 신축년의 어, 상반기라 했습니다. 육 학년 오 반 여러분들 대기라는 운세랍니다. 금전 재물이 어, 따복따복 들어옵니다. 하지만 와이를 안 들어오노 와이를 안 들어오노. 금전복이 비 내리듯이 내리면 금전 맞아가 우리 다 죽어요. 서서히 따라들고 해야 우리가 차곡차곡 숨가놓고 차곡차곡 재놓지. 어, 그것도 내 노력을 해야지. 집에 감널뛰더라 입 벌리고 있으면 육 학년 오 반 분들 안 널쪄요. 사업자 경험, 어, 경영자들 이런 분들 마인드가 좋습니다. 머리 회전요 억수로 많습니다. 그거 재주도 많고요. 이 여성분들 음식하면 아, 맛 죽여요. 진짜 맛있습니다. 또 우리 고모 얘기하는 것 같네. 그건 아니고요. 그리고 또 쓸 때 쓸 줄 아시고요. 안 쓸 때 안 쓸, 어, 아낄 줄 압니다. 이분들 술도 좀 좋아하시고 막 술도 못 먹고 또 노래 불러라 하면 노래 또 잘 부릅니다. 잘 놉니다. 또 한량 기질도 있습니다. 그죠? 어, 문서 매매 투자 어, 무리하면 혼나요. 어, 집 짓는 것도 괜찮고요. 개축, 공, 뭐, 부동산, 뭐, 취득도 좋습니다. 어야든 이 터를 옮기시거나 할 때 좀 물어보시고, 어느 방향인지 좀 물어보시고 움직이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어, 자식 간에 아까 화목이 또 있다 했죠. 어야든 요런 거 좀 잘 하시고요. 몸 관리 좀 잘 하시고요. 어, 돈 아끼지 말고, 어, 보약도 드시고, 약도 다, 약도 좋은 것도 드시고, 옷도 좀 사 입으시고, 어, 막, 내한테 투자를 하세요. 투자를 하세요. 남자분들, 여자분들, 병신생분들. 어. 어쨌든 올해는 어, 내가 요러한 것만 좀 조심하시면 괜찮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고요. 옥이보살이었습니다.